위로 가야 되겠죠? 좋아요. 다 먹었고요. 아래 거 바로 노려보도록 할게요. 어, 뺏겼어. 아, 늦었다. 근데 이 정도 데미지면 잘 줬, 줬죠? 좋아요. 오케이. 위에 거까지 노릴 수 있습니다. 이런. 아, 너 빼야 돼. 아이고, 또 무리한다 또. 바로 빼주고요. 일단은 먹긴 먹었거든요. 아, 너 그거 꼴르려고 되게 무리했구나. 어, 애들 갱 들어왔죠? 저는 그러면은 경험치를 먹을게요. 저한테 중요한 건 경험치이기 때문에. 좋아요. 너 근데 하필 왜 위로 왔냐? 밑에 망할 텐데 그러면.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봐주셨다니 감사하네요. 좋아요. 그럼 밑에 아마 알로라이 먹고 있겠죠? 오케이, 같이 견제 좀 해주고요. 빠지자. 야, 나 도와줘. 아, 왜 인정하냐. 아, 멍청이. 다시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저거 우리 편이 좀 빨리 백업을 와줬으면은 잡았을 텐데 백업을 안 왔네요. 일단 그럼 밑에 가재라도 먹고 올라갑시다. 좋아요. 비킨 타이밍이거든요. 컷! 알로라 도망갈게요. 아이, 잡을 수 있었는데. 스킬 아꼈다가 비킨한테 쓰겠습니다. 좋아요.
제 플레이에 휘둘리면 안 돼. 저는 제 플레이에 휘둘리지 말고 저만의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나만의 플레이. 너 그러다 죽어. 컷! 골 넣고요. 위에 그냥 부셔버립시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갈게요. 못 버틸 것 같은데. 갈가부기 뺏겼죠. 그럼 결국엔 저는 위로 로톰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갈가부기가 뺏긴 상황이라서 위로 가고요. 아, 위험한데. 이거 구렙 찍고 공격할걸. 나 빨리 와서 도와줘. 나 좀 힘들어. 오케이, 컷! 좋아요. 좋아요. 같이 한번 가봅시다. 알로라. 어, 거북이. 제가 거북이 제일 무서워하는데! 아, 그냥 빠지자. 아, 궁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아, 그 거북이가 저렇게 돌아버리면 답이 없어요. 아, 진짜 궁 쓸걸. 이거 제 패착이었어요. 맞아, 맞아. 근데 좀 잘했어요. 어, 그 다음에 아래로. 아래로 가봅시다. 아래로. 갈가부기는 요번엔 저희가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가지고요. 골 좀 넣어볼까요, 저기? 빨리 쟤 공격해줘. 오케이. 깔끔하게 넣었죠? 완전 깔끔. <laughs> 아, 네. 지금 저 하고요. 아니, 아까 카톡 보냈을 때 민, 민지님 바로 대답했으면 같이 했을 텐데. <laughs> 방송 타이밍에 또 이렇게 오셨네요. 가볼게요. 어, 밑에고요. 일단은 거북왕 아마 궁 있을 거예요. 그냥 바로 쓰자. 오케이, 뺏었고요.
컷! 와, 이거 궁 좀 잘 쓴 것 같아요. 오케이, 집으로 갑시다. 네, 좀 이따 한 열 시 이거 방송 끝나고 같이 해요. 한, 한 시간 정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플레이 할 거거든요. 그거 끝나고 같이 하시죠. 아, 이거 로토모 갔어야 되는데. 아, 깜빡했다. 로토모 갔어야 되는데 다시 위로 갈게요. 도망. 좋아요. 피카츄가 약간 저기 좀 무지성으로 들어오네요. 일단 먹을 거 먹고요. 로토모 아직 괜찮죠? 시간 좀 벌어주다가. 어, 어, 거북이. 거북이 저 잡으러 오죠? 오케이, 컷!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솔직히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어, 어, 멍청했어. 아, 안 돼! 이게 제가 좀 약간 제가 제일 잘한다고도 자만하다가 이렇게 됐네요. 제가 이게 앞장서면 안 돼. 윽우지가 원래 앞장서는 캐릭터가 아닌데, 아, 그래도 다른 애들이, 아, 왜 골을 못 넣어? 바보들이냐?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 잡고요. 궁각 아껴놨다가, 어, 거북이다. 어, 도망가! 도망차! 도망차! 어, 치네요. 무지성 궁! 아! 우리 애들이 못, 못, 못 받아줬다. 근데 하지만 우리도 궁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팀게임이기 때문에 팀원과 함께 호흡이 맞아야 돼요. 어, 저는 나름대로 잘했다고 생각해요. 어, 위에 골, 그, 저거 들어가면 조금, 아니다, 우리도 하나 넣겠다. 루카리오가. 루카리오 골 넣어줘. 좋아요. 루카리오 넣고 이제 동점 됐습니다. 다시 아까 상황으로 돌아왔어요.
피카츄 번개 피하고요. 너 이거 왜 지금 썼니? 컷. 폭풍 피해졌죠? 애들 아마 이제 골로로 다닐 거니까 방어만 합시다. 이렇게. 루카리오 좋아요. 아, 잘했다. <laughs> 좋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제가 골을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나름대로 킬도 많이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